가지고, 아, 생고생을 했네. 곡사 열쇠를 먹어가지고.
뭐야.
그러니까, 통합도 아닌데, CL에서 갔는데, 꼬장 만났다니까. 스파님하고 천지님하고 둘이서 막,
아니, 짜치할 수도 있는 거지, 어? 더러운 새끼.
야, 응, 꺼져, 씨발, 이랬으면 됐잖아. 무슨 뭐 1등에서 좋다 이러니까 이 새끼야 재미 붙은 거 아니야.
그니까 방명록 그만 쓰라고 했잖아, 내가. 아니, 지가 부들부들 거려가지고선 방명록 더 쓰겠다는데 뭘 더 뭐라 그래.
뭐를 해요.
<clears throat>
갑시다.
왜다.
아, 씨.
<clears throat>
조합 보소, 씨.
어이까, 이거.
할만한데?
대충.
원치유인데? 갑자기 누구 때린다.
2번부터 가요, 2번.
한 번 따.
한 번은 빼놨어, 얘네.
바꿨어요.
한, 야, 호법 딸.
4번, 4번, 4번.
아,
아,
4번 딸피. 4번. 1번 가요, 1번.
딸.
1번.
1번.
어,
옆에.
1번 녹아요. 그 다음 3번 가요.
1번 컷.
위에.
3번. 3번.
귀재님 어딨어?
3번. 6번.
위에 떨어졌어요.
2번, 2번. 이제 5번으로 바꿀게요. 다시 2번. 옆에 2번.
아, 나 넉백.
가자.
6번.
6번.
엄마도 뭐, 몹이에요?
잠깐만.
찍었다 하면 다
클릭.
저 몹 아파.
꾸더기님 거기 밑에까지 내려가지 마세요.
네.
근데 수호가 와, 돼지까지 튀고 난리 났네.
밑으로 떨어지세요.
아픔 내려와.
잡으시겠는데? 돼지 인체도.
그냥 끝나겠는데?
왔어요. 변신해가 왔어요. 3번 변신. 와요. 6번.
나 쾌강.
6번 죽여요. 돼지 없어요. 이중인데 무시하고 잡아요, 그냥. 바로 3번 녹여요, 3번. 3번 녹여요. 자, 바꿀게요. 4번으로. 4번으로 바꿀게요.
5번 클릭.
4번. 4번 딸피. 그 다음 5번 잡아요. 5번. 5번 딸피. 그 다음 3번.
나 정말 안 남아.
3번 간결. 3번 넉백 안 됐고. 3번.
응, 나 영동.
4번 잡아요. 4번. 6번 내자예요. 6번 내자. 6번 도트 좀.
3번 딸.
6번 도트.
변신 딸.
네.
나 침묵.
아이. 6번 봐야죠. 자.
저 마드한테 올라갔다 올게요.
그냥 클릭하고 끝내요.
여기 빈갑이네. 그냥 패볼게.
지금 캐 몇 마리 남았어요?
좀 내려와.
그런 것 같아.
좀 멀어.
잘 안 돼,
4마리.
이 새끼는 뭐 돼지 만땅인가? 안 풀려.
아유, 2번.
일단 클릭 하나만 놔둘게요.
어? 클릭하지 마요.
악마님 거기 클릭하시고. 네, 아, 클릭하셔도 돼요, 거기. 하나 남아요, 그럼.
마도 갔어요. 뭐하냐.
여기 클릭 하나 안 할게요, 일단. 3번 가요, 3번.
넉백.
3번, 네. 3번 잡아주세요. 이제 클릭할게요. 가운데 클릭 막아주세요. 끝났어요. 가십니다.
수고,
맞았어요.
아, 이제 마지막이네.
수고요.
하나 더 남았네. 네. 아니, 쟤네 몹이에요?
<laughs>
진짜 쪽쪽 다 죽던데, 그냥?
수고하셨어요.
또 갔었음.
애들 템이나 한번 봐야 돼.
씨, 녹을만 하네.
어.